명아당입니다. 명아신녀 인사드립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
네.
네. 선생님, 이게 좀 무거운 질문인데,
왜 맨날 무거운 거 가져와요?
네.
<laughs>
선생님도 이제 무당에 들어가서 이제 조금 이제 있으신데, 이제 막 무당의 길에 들어서는 제자님들 있잖아요.
네. 아, 네네네.
네. 그래도 이 길에 들어서는 제자들도 선생님도 많은 일을 겪어봤고 했잖아요.
그렇죠. 네.
네, 이런 이 무당 이제 시작하는 제자님들에게 선생님만의 좀 현실적인 조언의 메시지 같은 거를 남길까 하는데, 선생님이 이 제자분들 생각하는 좀 멘트가 좀 있을까요?
음, 음,
하고 싶은 말씀.
일단 저도 이제 아직은 애동이고, 뭐, 제가 느낀 거는, 이 길에 들어와 보니까 이제 쉬운 건 아니에요. 이제 막 이제 들어오시는 이제 제자분님들도 계실 거고 할 건데, 그냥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내 할머니, 할아버지 오직 그냥 진짜 내 신령님만 믿고 이 길을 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내가 모르다 보니까 답답하니까 여기 저기 찾게 되고 이 말 저 말 듣다 보면은 그게 결국에는 누구도 알려주는 게 정답은 아니더라고요. 이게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말씀해 주시는 것만 믿고 그 길이 정답이다 생각을 하고 가셔야 되고, 또 하나는 저도 진짜 열심히 다니려고 노력을 하지만 정말 애동 제자는 기도가 답인 것 같아요. 기도로 신령님들하고도 소통을 할 수 있고, 또 기도를 해야지만 또 그 답을 찾을 수 있더라고요. 저도 그걸 몰랐을 때가 있는데 기도 절대 게을리하지 마시고, 그리고 또 오직 내 할머니 할아버지만 믿고 이 길을 가시면 꼭 우리 신령님들은 우리 제자 살려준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 역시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 믿고 이 길을 가고 있는 제자로서 그냥 다른 말보다는 그냥 내 신령님 믿고 가시고, 그 다음에 기도가 정말 정답이니까 누가 뭐라 하든지 그냥 내 기도, 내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만 매달리고 가셨으면 좋겠어요. 쉽지 않은 길인데 그래도 내 할머니 할아버지 계시니까 힘내셨으면 좋겠고, 힘들고 외롭다 하더라도 그냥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의지하고 매달리다 보면 꼭 그 답을 주시더라고요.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잘 이겨내서 한 걸음 한 걸음 잘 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밖에는 못 드릴 것 같아요. <laughs> 네.
아, 네. 선생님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게 연차수는 많이 안 나지만 선생님도 애동이시고, 그래도 이제 남기는 영상 이유는 이제 그나마 이제 막 시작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이제 배워야 하는 단계들이잖아요.
네. 아이, 그럼요. 네. 그렇죠.
그 선생님들도.
네.
그래서 선생님은 배우면 혼자 이제 굿도 하시고, 네, 그런 가지 능력치가 좀 올라갔기 때문에 이 일이 쉽지 않다는 이런 걸 좀 남기고 싶었어요.
네, 네. 네. 그렇죠. 네.
제자님들한테 이 일을 쉽게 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
아유, 이 길은 정말로 쉬운 길이 아니에요.
네, 네, 그래가지고 이제 뭐 신부모를 만나서 뭐 배우고 차근차근 키워나가면서 해야 되는데, 사실상 이 선생님도 아시다시피 제가 이거는 좀 노코멘트 하겠지만 정말 많은 어려운 일들이 있잖아요, 이 세계에는.
네, 그렇죠.
네.
네.
그래가지고 좀 이런 일을 가기 때 가는 이제 제자님들이 모를 수도 있다 보니까 이런 영상을 좀 찍게 되었어요. 네.
이게 이 길이 그냥 보기만 보면은 참 쉬워 보이고 그냥 앉아서 상담하는 것 같고 그냥 그렇게들 보이겠지만은 정말 그 안에는 그냥 제자라는 인간의 한 인간의 삶 자체가 없는 게 이 제자길입니다. 그래서 정말로 이 길을 가야 되는 사람들은 정말로 신이 선택한 사람들은 정말로 이 길에 오기 싫다고 하더라고요. 저 역시도 그랬고 이 길에 발을 듣는 순간에는 그냥 다시 태어나는 거고 그만큼 진짜 혼자서도 많이 울어야 되고 알아야 될 것도 너무 많고 정말로 힘들다라는 걸 저도 오면서 아직은 얼마 안 됐지만 많이 느꼈고, 그리고 물론 이제 신부모님들, 신선생님들 뭐 물론 계시지만 저는 제가 당돌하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저는 그 신선생님, 신부모님들께 내가 받아들여야 될 내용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내 할머니, 할아버지가 주신 말이 정답이라고 생각을 해요. 꼭 그래서 거기서 혼란에 빠져 계신 분들도 계실 거고, 많이 힘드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딱 하나예요. 저도 그랬지만은 그냥 내 할머니, 할아버지한테 매달리세요. 정말 그거면 되고, 이 길은 정말 아무나 할 수 없는 길이에요. 요즘에 너무 말도 안 되시는 분들도 저도 많이 봤고 했는데 한 사람 인생을 망치는 거거든요. 그거는 정말 내 인생을 다시 태어나는 건데 그거를 가볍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 무당이라는 이 제자의 삶이 그냥 보여지는 수단이 아니고 그냥 정말 쇼하는 것도 아니고 정말 이렇게 보여지지만은 그 뒤에는 진짜 남들이 모르는 고통이 정말 죽을 때까지 따라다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정말 신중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알겠습니다. 선생님, 이 제자님들에게 하는 메시지 좀 잘 들어봤고요.
네.
혹시나 제자님들이 전화해서 상담 한번 받아주시나요?
네. 아유, 그럼요. 제가 아는 선에서는.
<laughs>
네, 제가 아는 선에서는 정말 제가 도와드릴 게 있다 그러면은 꼭 얘기도 들어드리고 도와드리겠습니다. 정말 진짜 힘드신 분이 계시다 하면 전화를 주시면 저도 애동이지만 <laughs> 네, 그 길에서 도와드릴 수 있는 그냥 동반자는 돼드릴 수 있으니까 전화 주세요.
네.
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네, 끝으로 이제 영상을 마칠 건데 시청자님들한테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, 선생님.
네. 네. 아, 네. 되게 일단 저도 얼마 안 된 <laughs> 애동이지만 이런 영상 참 무겁게 남깁니다. 그래도 정말로 이 길에 지금까지 걸어오면서 진짜 신령님들 위해서 신령님들 말씀만 듣고 온 제자고 어디 하나 부끄럼 없이 정말 이게 가고 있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모든 공수 하나하나 올바르게 전달 드리려고 항상 노력하는 제자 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